안녕하세요. 중국 일 교구 김일화 조장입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생명의 말씀 가운데 선이 무엇인가 사랑이 무엇인가 배웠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당당하게 만민의 양떼로서 증인이 되고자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전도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구역장님, 우리 부구역장님과 한마음 한뜻 돼서 목자의 사랑을 전하자고 열심히 가가호호 저에게 주어진 땅 안에서 저 안에서 한 집 한 집 문을 두드리면서 갚을 게 없는 이 목자의 사랑이 마음에 불타오르니까 너무 당당하더라고요. 너무 자랑스럽게 노크를 하면서 만민교회에서 왔어요. 하나님 몰랐던 저희들도 목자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알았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도하기 전에는 꼭 구호를 외쳤고요. 전도한 이후에는 목자님 가르친 대로 영육간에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육으로도 열심히 작은 거 하나, 두부 한쪽이라도 아니면 콩나물 오백짜리, 천 원짜리라도 이렇게 해나가면서 영혼들 돌아보면서 같이 라면도 맛있게 끓여 먹고 이렇게 사랑과 선으로 열심히 그 배운 것을 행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은 등록된 영혼들마다 너무 선한 영혼들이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등록된 영혼들은 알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이십이 명 있는데요. 지금은 오십육 명, 칠 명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걸, 당연히 해야 할 걸 열심히 노력한 것뿐인데 아버지께서는 영육간에 축복을 주셨는데요. 우선은 저에게 자녀가 한 명이 있어요. 아버지 은혜 가운데 성균관대 사 년 경영과 졸업을 나오고요. 우리 이미경 대대교구자님께서 손수건 기도해 주셨는데요. 북, 중국 북경 통번역과의 목자님의 은혜로 입학을 했습니다. 또 입학학뿐만 아니라 아버지 은혜 가운데 나라의 정부 전액 장학금을 받게 됐어요. 숙소 비용도 나오고 한 달에 생활비 비용까지 전체적으로 아버지께서 이렇게 책임져 주셨습니다. 귀한 사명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자녀의 가정에도 축복을 받았습니다. 목사님의 양떼가 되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중국 일 교구 십사 구역 강연이부 구역장입니다. 중국에서 어, 인터넷을 통하여 지씨엔 방송을 보게 되었고 거기에서 성경에 나오는 권능을 행하시는 목자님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어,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때 마침 제가 시력, 시, 망막, 유리체 출혈로 인하여 눈에 이, 이렇게 이상이 있었고 병원에 검진을 받았었는데 대학병원에 가 이렇게 치료받아야 한다고 해서 그때 이천십육 년 수련회에 참석하면서 목사님의 권능으로 기도받고 깨끗하게 치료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너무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고 있고요. 제가 받은 바 치료받고 은혜 받은 그 은혜들을 어찌하면 보답해드릴까 계속 마음에 기도하면서 마침 그때 심방전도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방전도 대회를 하면서 어, 교우장님께서 해주시는 그런 말씀들, 그 은혜 갚고 싶으면 그 사랑들을 저 불쌍한 영혼들에게 전해야 한다고 하셔서 그냥 열심히 적은 것이지만 내가 냉장고 안에 있는 걸 내가 적게 먹더라도 어쩌면 한 영혼이 전도될까 싶어서 갖다 전해드리고 할 때 성도님들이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의 그 사랑을 느껴서 같이 가보고 싶다고 이런 고백들을 할 때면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이렇게 귀한 부교역장이라는 사명을 주셔서 많은 영혼들이 전도되어서 부흥하게 되었고, 그래서 남편한테도 이분도 목사님 양떼인데 내가 그러면 어찌하면 마음으로 더 이렇게 사랑하고 내가 더 낮아져서 섬겨주고 했는데 아버지께서도 귀한 이렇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남편도 등록하여서 또 지금 교회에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 십사 구역 허영수입니다. 청소하는 일하다 계단에서 넘어져가지고 <laughs> 그래 다쳤어요. 교부장하고 병원에까지 찾아와 기도해주고 십사 구역 김조장하고 부구역장 두 분 와서 기도도 해주고 와서 계속 기도를 해주고 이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퇴원했어요. 이거 많은 교회에서 이렇게 아이 사랑이 넘치고 이래가지고 우리 자식들도 그거 와서 예, 이 김조장하고 이 부구역장들이 와서 이렇게 사랑을 해주고 이런 거 보고서도 또 거기에 간증한 거 가지고 얘 또 자기네들도 우리 자식들도 다 그 교회로 나오고 그랬어요. 일년 이렇게 되면 남편과 아들 두 분이 하고 나하고 네 분이 다 교회 나가서 참 행복하고요.
적당한 시기를 맞추어.
목사의 양떼가 돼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교구 일 교구 이십사 구역에 있는 이명려 구역장입니다. 저는 원래 가리봉짝에서 부구역장을 했어요. 그러다가 우리 교구장님이 북부 지역에 구역장이 없으니까 이렇게 구역장 사명 받으면 어떻겠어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멘 했어요. 바로 그냥 또 순종해서 이세라 가고, 어, 처음에 할 때는 두세 명을 됐어요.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더라고요. 심방을 또 참석하면서 아버지 앞에 정말 우리가 더 마음을 아버지 앞에 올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심방 다녔댔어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짝 이세라 또 오시더라고요. 이세라 오면 또 한 이렇게 구역이 또 부흥되고 또 새신자들 또 부흥되고 이러면서 한 명 한 명 부흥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때 한번 기도하다가 당회장 그 마음이 한번 엄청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야, 나는 요 조그만 사명 가지고 마음이 아픈데 우리 당회장님은 얼마나 이 수많은 영혼을 정말 품고 있는 게 얼마나 마음이 순간에 그게 마음에 마, 마, 정말 한번 그렇게 세게 내 느껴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 이게 바로 아버지 주신 은혜구나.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하는 뭐 이런 단일 철야 가서 정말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많이 하고 지금은 십칠 명이에요.
구역 예배를 가면 우리 그 구역 식구들이 더 한 가정 같이 서로 이렇게 또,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고 또 모르는 게 있으면 서로 또 알려주고 구역 예배를 가면 아, 이것이 마치 내 한 가족 같구나. 우리 그 목사님 말씀대로 진실하게 이 진리 가운데 빛 가운데 가는 것처럼 우리도 어, 새 예루살렘으로 <laughs> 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지금 또 열심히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버지, 주님, 행복해요.